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우데이타 기술팀의 서다인입니다. 오늘 다들 업무에 바쁘신 와중에 저희 온라인 세미나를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webinar는 오토캐드의 toolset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총 두 가지 세션으로 첫 번째로는 제가 기계 설계자를 위한 AutoCAD Mechanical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다음 세션으로는 건축 설계를 위한 Architecture toolset에 대해서 세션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모두 조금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세미나 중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채팅 또는 Q&A 시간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먼저 하나 보고 시작을 할게요. 네, 방금 보신 영상과 같이 AutoCAD Mechanical을 사용을 하면 일반 캐드 대비 작업 속도가 훨씬 빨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우선 오늘 가장 궁금하셨을 AutoCAD toolset이 뭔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오토데스크에서는 이제 되게 여러 산업 분야에 최적화된 AutoCAD vertical toolset을 개발해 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미지와 같이 2019 버전에서부터는 이전에는 각각 따로 구매하시던 캐드 제품들을 언제나 필요할 때 모두 사용을 하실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전문화된 toolset이란 오토캐드의 모든 기능을 포함을 하고 우리가 익숙한 AutoCAD 환경에서 추가적으로 특정 산업 분야별 특화된 설계 도구를 포함시킨 제품인데요. 그중 오늘 기계 설계에 초점을 둔 AutoCAD Mechanical toolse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AutoCAD toolset 같은, mechanical toolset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비교표와 같이 캐드와 LT의 기능은 모두 다 포함된 채 생산성 기능, 예를 들어서 라이브러리라든지 공학 계산 요소 등의 생산성 기능들이 조금 업그레이드된 캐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AutoCAD 멤버십을 구매하신 분 중에서도 이런 기능이 있는지 모르시거나 또는 AutoCAD가 워낙 익숙하셔가지고 주로 캐드 기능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좀 toolset의 다양한 기능을 알아보고서 실무에 적용하실 수 있는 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AutoCAD Mechanical은 기계 설계에 특화되어 있는 AutoCAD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특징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여러 설계 도구를 통해서 도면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AutoCAD Mechanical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라이브러리들을 활용하여 정확한 설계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BOM, 품번기호, 도면층 등 설계 시 생성되는 다양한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 무척이나 용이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모든 기능이 AutoCAD Mechanical에서 제공되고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지금 기계 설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무척이나 매력적인 기능으로 다가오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우선 AutoCAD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utoCAD Mechanical은 이전 캐드 유저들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작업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상단 메뉴바를 보시더라도 기존의 캐드와 거의 다르지 않은 형태로 나타나져 있고요. 약간 필요한 명령어들이 조금 추가되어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죠. 기본 AutoCAD 명령 이외에도 예를 들어서 직사각형이라든지 또는 해치 또는 중심선 등 기본 명령에서도 좀 업그레이드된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상단의 컨텐츠 탭으로 가시면 AutoCAD Mechanical 컨텐츠를 활용하기 위해서 라이브러리라든지 나사 연결, 표준 컨텐츠 요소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옵션들을 표준 규격에 맞춰서 지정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회사 표준을 캐드에서 설정을 해놓고 그런 표준에 맞춰서 모든 분들이 동일한 표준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기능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toolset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AutoCAD Mechanical은 기계 설계 프로세스에 맞는 도구를 활용해서 설계자들의 반복적인 작업을 줄일 수 있도록 많은 도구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직사각형, 부채꼴 면, 부채꼴 선 작업 옵션 등 작도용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Breakout이나 특수선, 단면선 등 기계 중심선과 다양한 해치를 추가할 수 있는 확장 설계 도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좀 생소하실진 모르지만 파워 치수를 이용하여 저희가 공차기입이라든지 치수를 좀 더 신속하게 수정하거나 삭제하실 수 있는 기능도 함께 제공할 수 있고요. 부품의 은선 처리라든지 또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상세도 작성 같은 경우도 부품이 변경이 되는 거에 따라서 바로 업데이트 될 수 있도록 자동화된 기능도 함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상단 탭을 확인을 하시면 아까 전에 보시는 것과 같이 기계제도를 위한 옵션들이 제공되고 있고요. 중심선 메뉴를 통해서 좀 더 다양한 중심선을 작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트에다가 십자 중심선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트에 십자 중심선을 클릭을 해보시고 먼저 저희가 윤곽선으로부터 객체를 선택을 하시고 면을 선택한 다음에 구멍 크기만 지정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저희가 플레이트에 구멍과 그리고 십자 중심선이 함께 그려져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된 작업들을 좀 빠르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작도에서부터 레이어 구분까지 더 많은 명령어들을 실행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작업 시간들이 모여서 작업 속도를 빨라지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구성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구성선이란 이제 저희가 측면도라든지 참조대에서 그려지는 단면도 이런 것들을 그리실 때 각 지점을 통과하는 무한한 선을 그릴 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이 측면도나 단면도를 그릴 때 이러한 구성선을 활용하여 좀 더 손쉽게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광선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지점만 클릭해 주시면 되고 그려진 참조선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측면도라든지 정면도를 참조해서 그리실 수가 있겠죠. 또한 이렇게 작성된 구성선은 모든 구성선 지우기를 통해서 도면이 작성이 완료된 후 불필요한 구성선을 깔끔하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 업데이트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도면을 저희가 특정 부분을 확대해서 표현을 할 때 저희가 지금은 저희가 숨기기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블럭을 하나 불러와서 저희가 기계 도면의 앞면에 한번 배치를 해볼 건데요. 원래 위치의 각도를 조정을 해서 배치를 진행을 한 후 이 객체에 있는 뒷부분에 있는 객체들을 은선 처리를 하기 위해서 홈에 있는 숨기기 상태를 선택을 합니다. 제가 원하는 전경 객체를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전경 객체 기준으로 해서 뒷부분에 있는 모든 객체들이 은선 처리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이 자유형 객체의 형태가 변경이 되더라도 뒷부분에 있는 객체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주황, 자주색의 은선 처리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객체를 수정하거나 변경했을 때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부분에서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도면의 특정 부분을 확대해서 표현을 할 때 상세도를 좀 많이 이용을 하실 거예요. 상세도를 작성하는 방법도 지금 클릭하시는 것과 같이 제가 원하는 위치 그리고 축척 비율만 지정하게 되면 제가 필요한 부분에 상세도를 작성을 하고, 원본 객체가 삭제를 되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축척의 비율을 수정을 하고 싶다 하시면 그거에 맞춰가지고 배치를 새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상세도도 간단하게 업데이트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많이들 궁금하셨을 치수에 대한 기입 방법인데요. AutoCAD Mechanical에서는 저희가 다중 치수를 이용하여 선택된 치수 객체를 한꺼번에 작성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석에서 다중 치수를 클릭을 하신 후 세로좌표 클릭하시고 저희가 좌표를 입력할 객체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첫 번째 원점을 지정을 해주시면 그 객체의 기준에서 연관된 다른 좌표값들을 자동으로 입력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파워 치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강력한 치수 작성 기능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필요한 치수를 입력을 하시면 상단 탭에 파워 치수 기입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공차라든지 맞춤 등을 입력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을 추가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의 지름에 공차를 기입을 했었고요. 제가 다른 것도 한번 치수를 꺼내 볼게요. 치수를 꺼내신 후 이번에는 맞춤 검사 같은 경우 검사 표시를 저희가 둥근 모양으로 할지 또는 레이블을 어떻게 입력할지를 지정을 하게 되면 그거에 맞춰가지고 모든 기기값들을 입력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따로 텍스트로 기입하셨던 거와 반면 지금은 치수 내에서 필요한 기능들을 바로 꺼내서 사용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만약에 저희가 작성된 치수 내부에 또 다른 치수를 또 기입을 해야 된다 하시면 기존의 치수를 원래 수정을 하셨어야 될 텐데요. Mechanical 같은 경우에는 과도하게 그려진 치수를 대체하거나 끊거나 이동을 할 수 있는 기능도 함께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소소한 팁도 하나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구멍 도표 많이 사용을 하시죠. 기계제도 설계하실 때는 도표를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 구멍 도표의 기준점을 먼저 지정을 해주시고 원하는 구멍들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그 구멍에 맞춰서 구멍의 사이즈와 구멍의 특성값 다 포함해가지고 도표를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작성된 도표는 도표 편집기를 통해서 저희가 description이라든지 또는 저희가 필요한 행열 같은 경우를 추가해서 조금 더 우리 회사의 표준에 맞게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데이터들은 엑셀 파일로 내보내가지고 가공하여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toolset의 핵심 기능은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정확한 설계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저희가 70만 가지 이상의 표준 부품 세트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표준 부품들을 활용해서 정확한 설계도를 작성하고 생산 현장에서 좀 일괄된 결과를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계 설계에 저희가 필요한 표준 부품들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서 간단한 기계 요소의 설계를 하실 수가 있고요. Undercut이라든지 열쇠 구멍 형상이라든지 또는 관통 구멍 등의 표준 구멍에 맞춰가지고 손쉽게 작도를 하거나, 이런 기준들은 국제 통합 표준 기준, 국제 제도 표준에 의해서 작성이 된 거기 때문에 저희가 알고 있는 ISO라든지 ANSI, JIS 코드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제일 궁금하고 <laughs> 하고 있는 KS 라이브러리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유저들에게도 무척이나 유용한 기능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컨텐츠 라이브러리는 AutoCAD Mechanical에서 어떻게 사용을 하고 어떻게 응용을 할 수가 있을까요? Mechanical 상단 탭에 컨텐츠로 들어가시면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컨텐츠의 리스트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구멍이라든지 조임새, 샤프트 부품, 강shape 등 원하시는 컨텐츠는 모두 다 꺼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나사 연결을 통해서 나사를 하나 간단하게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나사 연결을 클릭을 하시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필요한 나사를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자주 사용하는 템플릿이 있으시다면 지금 보는 것과 같이 템플릿을 미리 지정을 해놓고 필요한 템플릿을 원하실 때마다 꺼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멍의 시작점과 끝점을 지정을 해주시면 그거에 맞춰가지고 위치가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요. 저희가 나사를 삽입할 때 어떠한 형식으로 표현할 건지 선택을 해주시고 맞춤을 클릭해 주시면 방금 지점 삽입된 위치에 맞춰가지고 나사가 와셔랑 함께 삽입이 됩니다. 간단하게 치수 같은 경우도 변경을 하시게 되면 그거에 맞춰서 기존에 있는 도면에 영향 가지 않고 치수 또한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제가 나사라든지 다른 와셔 같은 옵션을 변경하고 싶다. 제가 다른 육각나사를 선택을 한 다음에 저희가 스펙이 변경된 후 도면에 대한 나사를 변경을 하더라도 위와 같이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정면도, 측면도가 표현이 됐는데요. Power View를 통해서 간단하게 제가 정면도의 삽입점을 지정을 해주면 측면도로 표현이 되어 있던 컨텐츠도 간단하게 정면도로 표현이 가능하고요. 지금 보시는 표현이 조금 더 너무 상세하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표시 변경을 통해서 단순화라든지 아니면 간단한 표식 방법들도 변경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아까 전처럼 디테일한 표현 이외에도 우리 회사에서 좀 표현하고자 하는 좀 여러 가지 방식의 표현 방법을 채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된 컨텐츠는 삽입된 이후에 만약에 설계 변경이 돼서 컨텐츠를 삭제를 해야 된다 하실 경우에는 그냥 eraser를 통해 삭제를 하는 게 아니라 파워 삭제를 통해서 저희가 삭제될 객체만 선택을 해주시면 기존에 있는 플레이트는 그대로 유지가 된 채 컨텐츠만 삭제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도면에서 작성을 했다면 삭제된 부분은 구멍으로 남겨지고서 모든 객체를 연결했던 것과 반면 이렇게나 빠르게 삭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utoCAD Mechanical의 저희가 데이터 관리나 보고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utoCAD Mechanical을 통해서 저희가 작업 공간의 중요한 설계 데이터를 구성 및 관리하여 정확한 보고서를 하위 사용자들에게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도면층 관리를 편리하고 직관적으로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기계 생성기나 계산기가 검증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기계 생성기 같은 경우에는 스프링이나 샤프트, 캠, 벨트, 체인 같은 경우를 자동으로 생성을 할 수가 있고요. 계산기는 간단하게 2D 도면에서도 응력이라든지 관성, 모멘트, 편향 계산 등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BOM 같은 경우도 연관된 품봉기호나 재료명세서를 작성하는데 자동으로 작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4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계실지 모르겠지만 3D에서 작성한 Inventor 모델링을 2D AutoCAD 도면에서 모델을 문서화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회사에서 3D 데이터로 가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3D에서 도면 작도하는 거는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작성된 3D를 AutoCAD Mechanical로 불러들여와서 2D 도면은 캐드에서 작업을 하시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도 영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utoCAD Mechanical에서 품번기호랑 BOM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상단에 있는 주석 탭에 품번기호로 들어가 보시면 품번기호에서 제가 필요한 속성값들을 선택을 하게 되면 제가 원하는 부분이 자동으로 이와 같은 방식으로 품번기호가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필요한 위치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 객체가 변경되는 거에 따라서 품번기호의 객체 순서도 변경이 되겠죠. 그리고 저희가 BOM을 클릭을 해보게 되면요. BOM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BOM 리스트 설정 부분에서 우리가 품번기호라든지 또는 필요한 BOM에 대한 값들을 수정을 할 수가 있겠죠. 품번기호 설정에서 제가 원형 두 문자를 클릭을 하시고 그 위치에 제가 원하는 표현식을 변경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사용하는 품번기호가 다른 형태로 나타나져 있다 하시면 이 설정 방법에서 표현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가 제로라든지 또는 다른 BOM 값들 중에서 회사에서 필요한 다른 값들이 있으시다면 표현식 빌더를 통해 가지고 필요한 객체값을 사전에 정의를 해 두실 수가 있습니다. 정의해둔 사전값들은 품번기호 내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을 누르시고 방금 설정해 놓은 재료값을 품번기호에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까 표현이 되어 있었던 알루미늄이라든지 또는 서스 같은 스테인레스 스틸 이런 여러 가지 재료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확인 누르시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품번기호에 방금 제가 입력한 재료가 바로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 값을 통해서 회사에 맞게 수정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이 이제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이외에 제가 이제 부품 리스트를 확인을 클릭해서 필요한 위치에다가 부품 리스트를 삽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 값들은 제가 필요한 거에 따라 가지고 추가를 하신다거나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필요한 부품의 위치도 바로 찾아가서 확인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품이 어디에 있느냐를 도면에서 조금 더 빨리 파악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부품 리스트에 이제 데이터를 엑셀 데이터로 내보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엑셀 데이터로 내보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이 캐드 내에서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ERP상이라든지 엑셀 데이터로 보내서 구매팀으로 보내실 때 조금 더 다양한 데이터로 가공하거나 활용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처럼 제가 오늘 좀 큰 맥락으로 세 가지의 가장 중요한 기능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처럼 AutoCAD Mechanical은 기계제조 설계자들이 AutoCAD에서 구현하지 못한 다양한 기능들을 구현을 하고 여러분들의 설계 환경을 이젠 드래프트가 아닌 이제 디자인으로 이끌어내는 유용한 tool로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간상 설명드리지 못한 많은 기능도 있으니까 앞에 설명드린 기능들과 함께 현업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기능들을 확인하시고 조금 더 우리가 내부에서 더 설계하실 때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하는 tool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제 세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다음 세션은 AutoCAD Architecture toolset에 대해서 다우데이타 김청훈 대리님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